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17장 1절 말씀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말씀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무엇이 행복한가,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이제 그 설문을 통해서 또 알려졌는데요. 특별히 경기도의 이천이라는 곳에서 그 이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한 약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화목한 가정의 조건이 행복한 가정의 행복의 가장 큰 조건이 무엇이냐 할 때 바로 이 화목한 가정을 첫 번째 순서로 꼽았다고 합니다. 이성 친구 갖는 것도 행복하고, 또 성적이 향상되는 것도 행복하고, 돈이 있으면 행복하겠다, 건강하면 행복하겠다, 마음껏 자유롭게 살면 좋겠다, 이렇게 청소년들이 대답한 부분들도 있었지만 그거보다 월등하게 우리 가정이 참 화목했으면 행복하겠다, 이렇게 그 첫 번째로 화목한 가정을 행복의 조건으로 꼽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청소년들이 그렇게 가정이 화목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지금 가정이 불행하다 이런 걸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청소년들이 가출 충동을 느끼는 그런 경험이 있었다는 그 확률이 한 30%는 아유 가출하고 싶다는 그런 청소년들이 있었다 합니다. 그래서 왜 그 가출하고 싶느냐? 이유가 70%가 부모와의 갈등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이 요즘 청소년들이 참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가정이 화목하지 못해서 그렇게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행복의 조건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우리가 당장 돈이 있어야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죠. 돈이 없으면 불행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돈이 있다고 과연 행복한 것인가? 꼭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돈이 아무리 많아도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면 행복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국내의 가장 큰 어느 재벌 자녀가 둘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큰아들도 이혼했고 또 그 딸도 최근에 이혼해서 소송이 또 들어갔고, 저는 그 그 자녀들이 또 그 밑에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갈까? 물론 돈은 제일 많죠. 그 유산으로 물려받을 것이고, 그러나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갈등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참 불행한 것이죠. 보니까 영화 같은 데 보면 자녀를 이제 보려고 일정 시간은 또 이쪽으로 오고 저쪽으로 오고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고, 특별히 그 이혼한 가정에 또 다시 새로운 가정을 이룰 경우 계모가 들어오든지 계부가 들어오든지 이런 상황에서 자녀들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그 소식을 들어서 알고 있지만은 어느 목사이자 교수인 그 사람이 딸을 이제 그렇게 죽이는 그런 끔찍한 결과 때문에 가정이 파탄이 났는데, 그 원인 제공이 무엇입니까? 결국 부인과 사별한 후에 그 한 2년 만에 다시 재혼했는데, 재혼한 게 문제였죠. 재혼해서 계모와 자녀들이 갈등을 일으켜서 같이 살다가 다 뿔뿔이 흩어졌지 않습니까? 딸은 독일로 보내고 아들은 어디 지방에 축구선수인데 지방으로 보내, 지방 학교에 보내고 고등학생. 그리고 이제 그 막내딸도 데리고 살기가 참 그 갈등이 심하니까 계모의 여동생한테 보내고 가족이 그야말로 뿔뿔이 다 흩어졌지 않습니까? 저는 그 상황을 보면서 그 자녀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 엄마를 암으로 잃고 그 뒤에 그런 벌어지는 이런 속에서 그 가슴이 정말 찢어지게 아팠을 것입니다. 정말 불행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차라리 그냥 자녀들 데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 의지하고 살았으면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행복의 핵심은 가정이 화목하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옛말에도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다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면 아무리 뭘 이루려고 해도 이루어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이루었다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 부모들이 다 지금 감옥에 가고 이런 상황에 그 아이들은 그야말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가정이 화목한 것이 곧 행복의 첫걸음이다. 가장 중요한 요소다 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도 그런 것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비록 가난할지라도 화목하면 그게 행복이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그 어떤 명성과 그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매일 다툰다면 그 행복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가족들이 집으로 가기가 싫은 거예요. 다투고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기 싫고 자녀들은 가출하려고 하고 또 부모들 입장에서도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고 들어오면 맨날 이런 갈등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행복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것인가? 성경은 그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방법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 곳 중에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에베소서 여러분들이 5장, 6장을 보시면 거기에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방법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첫째 언급하는 것은 부부간에 화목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의 핵심은 부부입니다. 부부가 서로 화목하지 아니하면 그 가정은 화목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싸우는 부모님 밑에서 살아보십시오. 이게 지옥이죠. 늘 집에 오면 싸우고 거기서 그 자녀들은 그걸 보고 배우고 자라면 나중에 화목한 가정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뭘 봤어야 화목한 가정이. 그러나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화목하고 행복을 느낀 자녀들은 그런 가정을 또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한 가정의 핵심은 부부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가 화목하면 그 가정은 다 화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부부가 화목할 수 있겠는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5장 33절에 그러나 너희도 각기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잘못 해석하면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한다, 이렇게만 해석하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이것은 쌍방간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두 가지를 하라는 것입니다. 부부간에 사랑과 존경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나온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이 더 큰 것이죠. 그래서 부부간에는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죠. 사랑이 무엇인가? 여러분, 부부간에 사랑하는 것이 어떤 것이 사랑이겠습니까? 첫째는 최소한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상대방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주님이 말씀하신 이 부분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하나 더 나가야 됩니다. 그 에베소서의 또 앞뒤를 잘 읽어보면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또 이렇게 사랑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이 교회를 사랑할 때는 자신의 생명을 주시고 교회를 사랑한 것입니다. 자기를 희생하고. 그러니까 그 말씀은 자기보다 더 사랑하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참 어렵죠. 부부가 서로 살아가면서 항상 자기 입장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나의 행복보다 아내의 행복을 먼저 생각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나의 행복보다 남편의 행복을 먼저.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야 할까? 저도 그걸 잘 못하지만 참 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생일날 꽃을 선물해 준다든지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내가 해주려고 노력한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이 사랑인 것이죠. 그런 것 없이 그냥 같이 산다 해서 자기 입장만 자꾸 내세우고 자기 행복만 추구한다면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라 말할 수가 없죠. 사랑의 첫 번째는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살겠다, 이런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그래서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꼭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부부의 연을 맺게 해주셨다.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 그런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다투고 또 어떤 갈등들이 생기지만 그래도 꼭 생각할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배필이다, 내 짝이다, 내 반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가정으로 여기고 참고 인내하고 이렇게 나아가면서 서로 배우자를 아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사랑하는 그런 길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또 점점 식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 만났을 때 느꼈던 그 사랑을 계속 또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사랑만 가지고도 안 되는 것입니다. 존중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본문 말씀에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부부가 서로 존중해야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존중의 부분이 틀어지니까 자꾸 싸움이 나고 갈등이 생기는 것입니다. 서로 존중한다면 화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느 글을 보니까 부부 10계명이라는 게 있는데 그 항목들을 쭉 살펴봤어요. 대부분은 어디에 초점이 맞춰 있냐면 존중에 초점이 맞춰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서로 두 사람이 동시에 화내지 말라, 뭐 이런 것이죠. 그리고 불이 났을 때를 제외하고는 큰 소리 내지 마라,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서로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이러면 큰 소리 칩니다. 욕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서로 존중하면, 인격적으로 존중하는데 왜 소리 지르지 않잖아요. 우리가 사회에서도 상대방을 존중하고 존경한다면 소리는 안 지르잖아요. 언성을 낮춰. 그러니까 이게 부부 십계명의 큰 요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존중하고, 그리고 존중하는 것은 자꾸 허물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눈으로 자꾸 허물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으로는 그 실수를 자꾸 대내에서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부부 십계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허물을 덮어주고 또 입으로 자꾸 이야기하면 그것 때문에 이제 갈등이 생기겠죠. 그리고 또 아픈 곳을 긁지 말라. 이런 것이 부부 십계명에 나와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 화를 품고 침상에 들지 말라. 숨기지 말고 정직하라. 이런 게 부부 십계명인데 제가 내용들을 보니까 결국 서로를 존중하는 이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이것이 부부 화목의 길이다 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부부가 화목한데 또한 부모와 자식 간에도 화목해야 하겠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화목할 때 먼저 부모가 자식에게 어떻게 해야 화목할 수 있는가? 에베소서 6장 4절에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부관계에서도 사랑과 존경을 말씀했는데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교육하느냐의 부분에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두 가지죠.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과 자녀를 양육하는 것입니다. 노엽게만 하지 않는다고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비위만 맞춰주고 교육을 안 하면 또 안 되죠. 근데 교육을 한답시고 회초리를 너무 세게 때려서 죽는다든지 이렇게 상처를 깊이 주고 하는 것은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잘 해야 됩니다. 어느 목사님이 만든 십계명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내용에 이제 요약 제가 한번 대별을 해봤어요. 그래서 첫째는 성경도 순서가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니까 자녀를 어떻게 하면 노엽게 하지 않는 것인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본이 돼야 됩니다. 자녀가 노여워하는 게 무엇입니까? 부모가 본이 안 될 때 노여워합니다. 여러분이 자랄 때 생각해 보십시오. 한참 청소년기를 지나고 청년의 그때에는 의협심이 강하고 그럴 때 부모님은 보니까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 삶은 내가 볼 때 잘못됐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옳지 못하게 하신다든지 이럴 때 마음속에 그런 어떤 분노가 있는 것이죠. 이제 그것이 자녀를 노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자녀들이 존경할 만한 그러한 부모가 돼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것은 결국 언어 폭력입니다. 때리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때리는 건 잘 안 하죠. 우리 크리스찬 가정들은 그런 건 잘 안 하지만, 그러나 말로써 상대방의 자녀들의 상처를 줄 수가 있습니다. 꼭 사람을 죽이는 것만이 살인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라가라 욕하고 골빈 사람 이런 것도 죽이는 것이다, 살인하는 것이라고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에게 할 때도 자녀가 모욕감을 느끼게 하거나 또 분노를 느끼게 하거나 좌절감을 느끼게 하거나 막 이렇게 상처를 주는 것은 자녀를 노엽게 합니다. 이왕이면 자녀를 자꾸 격려하시고 칭찬하시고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자꾸 이야기해주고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대기만성이다. 저는 꼭 아들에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크게 될 사람이야. 늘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녀가 거꾸로 부담감도 느끼긴 해요, 우리 아들이. 하지만 그래서 저는 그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기대를 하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면 결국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자녀가 뭐 그렇다고 욕을 자꾸 하고 저주를 해버리면 말대로 됩니다. 부모의 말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부모가 축복하면 축복한 대로 됩니다. 저주하면 저주한 대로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축복하고 이삭이 축복하는 말을 받으려고 야곱이 형 에서까지 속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권위가 있고 부모의 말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자꾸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되죠. 좋은 말로 해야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양육을 잘 해야 되잖아요. 오늘 말씀에 뭘로 양육합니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잘 믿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녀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예배, 주일 성수하게 하고 하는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을 잘 본이 돼서 가르쳐야 되는 것이죠. 근데 부모가 주일 성수 안 하고 부모가 신앙에 본이 안 되면 자녀들은 뭐 그걸 따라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우선할 수 없다. 이런 것을 몸소 삶에서 보이고 그렇게 말씀으로 가르치고, 그리고 항상 가정 예배도 드리고, 그 목사님 쓴 글을 보니까 꼭 그 가정은 밖으로 외출할 때, 아침에 출근할 때 그 문가에서 쭉 같이 서서 같이 손잡고 기도하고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거 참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렇게 항상, 그리고 가정 예배, 자기 전에는 모여서 서로 하루 힘든 일도 이야기하고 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또 이렇게 가정 예배 등등을 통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항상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아주 이기적인 자녀로 우리가 키우면 안 되잖아요. 자기 것만 소중하고 남의 것은 소중하지 않게 여기도록 가르친다면 이 사회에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항상 남을 배려하고 내 것이 귀한 것만큼 남의 것이 귀하다, 이렇게 자꾸 가르치는 이런 등등 이웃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자녀 입장에서 또한 부모님께 어떻게 대하느냐도 중요한 것입니다. 부모는 그렇게 노엽게 하지 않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자녀는 부모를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이어서 또 에베소서 6장 1절 2절에 이렇게 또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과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두 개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순종하는 것입니다. 첫째 가르친 것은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첫째입니다. 부모님 말씀이 자기 생각에 맞지 않고 이럴지라도 부모님은 경험이 있으시고 또 더군다나 신앙의 부모님이라면 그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부모님 말씀에 늘 순종하고 또 괜히 쓸데없이 반항하는 것, 이런 것, 또 항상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면 순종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순종만 그치면 안 되고 공경하라는 것이 부모님을. 그래서 공경하는 것에는 봉양도 포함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부모님을 이렇게 행복하게 해드려야지 하고 물질로서도 또 여러 가지 부모님 생신을 챙겨드리거나 또 부모님 마음을 살펴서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도와드리고 또 섬기고 하는 이러한 삶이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경에는 부모님께 존댓말을 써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그것을 늘 가르칩니다. 제가 어릴 때 아버님께 자꾸 반말을 해보니까 아버지와 저가 똑같이 느껴지거든요. 반말을 하면요, 같이 느껴지니까 평소에는 가만히 있다가 어떤 사안이 발생하면 논쟁적으로 되는 것이며, 반말을 하는 관계는 같이 맞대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부모님은 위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로서도 항상 존댓말을 하도록 어릴 때부터 가르치면 존댓말 하는데 어떻게 대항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존댓말 하는 것을 훈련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장성해서도 아직도 반말을 한다면 존댓말을 스스로 하도록 이렇게 해서 그렇게 부모님 공경하는 것, 제가 많은 것을 말씀드렸는데 화목하려면 결국은 부부가 서로 존중하고 사랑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부모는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노엽게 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자녀는 부모를 이렇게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더 적극적으로 봉양하고 공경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살아간다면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이고, 그런 것을 보고 자란 자녀들은 또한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고, 가정이 화목해지면 교회도 화목해집니다. 가정이 분란이 있으면 교회 와서 자꾸 다투게 되는 것이고요. 사회도 어떻습니까? 가정이 깨지면 사회에서 또 더 범죄자들이 늘고 세상이 혼탁한 세상이 되고 말지 않겠습니까? 가정의 화목이 핵심인 것입니다. 2월 한 달 영상교회 모든 가정들이 이 말씀 따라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